최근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두 사건은 나가노현의 총격 사건과 기시다 아들의 캐비넷 사진 촬영입니다. 두 사람이 모두 부유한 정치인 집안의 장남이지만 말도 안 되는 정신상태를 가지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는 지적입니다. 일본에서는 이 두 장남을 비판하면서 모든 것이 부모들의 책임이다 라는 비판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두 사건에 대한 자세한 상황들이 계속 보도되면서 이런 비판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나가노현 총격 사건의 자세한 상황과 범인의 상태에 대한 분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택에 인질로 잡혀있던 어머니가 여덟 시 삼십 분경에 먼저 탈출했던 경위도 밝혀졌습니다. 장남인 아오키 마사노리가 체포가 되면 교수형에 처해질 것이다. 너무 무섭다. 차라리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라고 어머니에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총을 자신에게 겨누지도 못하고 벌벌 떨면서 방아쇠를 당기지 못하는 소동이 계속되었습니다. 보다 못한 어머니가 내가 도와주마. 총을 이리 다오. 교수형이 무섭다니 이해가 된다라고 설득합니다. 그리고 아들이 그래, 엄마가 나에게 총을 쏘면 되겠다라고 하고 총을 건네주었고 총을 받은 어머니는 바로 밖으로 도망쳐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밖에 있던 특수부대원들에게 저 안에 있는 범인이 내 아들이다. 총을 가지고 나왔다라고 이야기해줍니다. 이 정보를 들은 특수부대원들이 총을 들고 나왔으니 바로 진입을 하자라고 부대원들을 자택으로 투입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자택에 있던 범인이 가까이 오지 말아라. 나에게 또 총이 여러 개가 있다. 그리고 인질도 한 명 더 있다라고 큰 소리를 치며 총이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줍니다. 가지고 나왔다고 했는데 갑자기 몇 자루의 총이 더 있다고 하니 놀란 특수부대원들이 황급하게 뒤로 후퇴합니다. 그리고 이후 네 시간 이상 긴박한 대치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총을 만지작거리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시도했으나 결국 방아쇠를 당기지 못하고 아버지의 설득으로 새벽에 투덜투덜 걸어나와서 자수를 합니다. 결국 희생된 네 명은 단 십 분 만에 저격을 하고는 열두 시간 이상 교수형 무서워 먼저 죽을 것이다라고 고집을 부리다가 끝이 난 것입니다. 범인인 아오키 마사노리에 대한 분석이 계속 언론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부모의 과잉보호와 나약한 청년의 심리에 대해서 계속 토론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서른한 세의 성인인 범인이 전형적인 히키코모리의 증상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 진단합니다. 적극적으로 사회생활을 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세계에 갇혀서 스스로 세상과 멀어지면서 소외와 피해망상까지 가지고 있다라고 분석합니다. 특히 정신분석학자들은 범인의 중학교 졸업 에세이에 실린 글을 주목하면서 부모의 과잉보호를 지적합니다. 일부 문장 중에 부유하고 유명한 가문을 자랑하면서 부모의 과수원을 물려받을 만한 능력을 가지고 싶다라고 적혀있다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큰 도전과 욕심 없이 부모의 유산을 물려받는 착한 아들이 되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었다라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대학 졸업 후에 바로 시골인 고향으로 내려와서 아버지의 정치활동을 지원하고 과수원과 젤라토 가게를 경영했다는 것입니다. 범죄 전문가들은 범인이 한적한 시골에서 친구도 없이 지내면서 사회적인 교류를 거의 하지 않았다. 부모는 장남이 선거구를 물려받거나 과수원을 경영하거나 하면서 생활하는 것이 착한 아들이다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미 장남은 오래전부터 건강하지 못한 정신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혼자 자신만의 생각에 빠져서 말도 안 되는 사고를 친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총격 사건을 저지르고 나는데 막상 교수형을 당한다고 생각하니 무서운 것입니다. 일본의 미국, 싱가포르, 대만 등과 함께 선진국 중에 실제로 사형을 집행하는 국가입니다. 특히 일본은 그 형식과 절차가 천팔백칠십 년대 메이지 유신 시대부터 유지되고 보존될 정도로 특징이 있습니다. 일본 문화 중에 죽음으로 자신의 잘못을 속죄하는 속죄성 문화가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사형 집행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매년 십여 명을 교수형으로 집행하는데 실제로는 울고 불고 거부하는 소동이 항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처럼 약물 주입에 의한 집행도 주장하지만 그래도 사무라이 정신에 입각해서 당당하게 교수형을 해야 한다라는 입장입니다. 범인인 아오키 마사노리도 사무라이 정신이고 뭐고 간에 교수형은 무서워라고 울고 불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며칠 전에는 기시다 총리의 장남 기시다 쇼타로가 대형 사고를 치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기시다후미오 총리의 장남이자 내각 총리 대신 비서관을 맡고 있던 기시다 쇼타로가 주간지의 보도로 결국 비서관에서 사퇴하기로 했습니다. 주간문춘의 보도로 쇼타로가 총리 공관에서 개인적인 송년 파티를 신나게 즐기는 사진이 공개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십여 명의 친척과 함께 붉은 융단이 깔린 계단에서 신임 각료의 기념 촬영을 본 듯한 포즈를 취했습니다. 쇼타로가 관광과 쇼핑과 파티로 사고를 한두 번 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흐지부지 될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아사히신문이 발표한 여론조사에서 일본인의 칠십육 퍼센트가 쇼타로 문제는 심각하다. 내버려두는 아버지 기시다는 정말 이상하다. 당장 물러나야 한다라고 응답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놀란 기시다가 이십구일 유월 일일자로 쇼타로를 경질하겠다고 전격 발표합니다. 그런데 이십구일자로 경질하지 않는 이유가 오월 삼십일일에 지급되는 보너스와 퇴직금을 챙기기 위해서이다라는 비판이 일어납니다. 또 놀란 총리는 대변인은 마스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을 통해 퇴직금과 보너스는 모두 반납하겠다라고 발표합니다. 기시다 쇼타로는 명문 게이오 대학의 정치학과를 졸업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아버지의 지역구를 물려받아 정치인의 꿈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졸업 후에 대기업 무역회사에 입사를 해서 몇 년 다니면서 아버지의 선거 때마다 나타나면서 지역구 관리와 선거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기시다가 총리가 되면서 바로 총리 정무비서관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개인 비서격인 정무비서관은 항상 총리를 따라 다니고 기밀 업무를 처리하고 내각에 지시하는 직책입니다. 일본 총리의 일곱 명의 개인 비서 중에 수석비서관이라고 불리는 매우 중요한 직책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기시다의 해외 국가 공식 방문까지 따라다니면서 개인적으로 관광과 쇼핑을 즐기다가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유럽을 방문할 때에는 또 다른 비서관을 데리고 다니면서 관광과 쇼핑을 했다가 비판을 받았고 미국 방문 시에는 혼자 버스를 이용해서 쇼핑을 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언론과 에스엔에스에서는 쇼타로의 부모인 기시다와 유코는 모두 바보이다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기시다는 자신의 아들을 총리 비서관으로 임명해서 정치 후계자로 키우려는 개인적인 욕심을 부렸다는 비판이고, 유코는 이런 아들을 끝까지 지키려고 사퇴에 강력하게 항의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어머니인 유코가 장남인 쇼타로를 극진하게 챙기면서 매사 오냐오냐로 키웠고 아들의 장래를 위해 아버지의 지역구를 물려받으면 된다라고 강력하게 밀어붙였다고 합니다. 이번에 사퇴를 하면 이런 전략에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절대 사퇴는 안 된다라고 기시다에게 거칠게 반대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여성들은 유코 여사를 이해한다. 정치를 한다고 밖으로만 돌아다닌 기시다 때문에 독박육아를 해왔다. 모든 것이 기시다의 책임이다라고 옹호하기도 합니다. 여성이 혼자서 가사와 육아를 책임지는 독박육아와 같은 일본어 표현이 와노페이 쿠지라고 합니다. 유코가 남편 대신에 집착하면서 키운 장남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 지역구를 잘 물려받기에 집착하는 것은 남편인 기시다의 책임이다라는 비판입니다. 기시다도 장남인 쇼타로가 내 말을 잘 들으면 지역구를 물려받아서 평생 유력 정치인이 될 수 있다라고 적극 밀어붙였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아베처럼 대대로 지역구를 물려받아서 총리도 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일본에서 이렇게 두 장남이 큰 화제에 오르면서 좋은 부모는 자녀를 독립적으로 키우는 것이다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러나 돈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부모들이 자신의 장남이 그대로 물려받아서 대대손손 부자와 권력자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돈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도 스스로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당당한 청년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현재 나가노현의 아오키 의장 집안과 기시다 일본 총리 집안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